안녕하세요. 건담 덕후 건덕입니다. 저에게는 무등급 RX 칠십팔 모빌 슈츠가 두 개가 있었죠. 원래 계획은 하나는 도색을 하고 하나는 도색하지 않고 해서 조립하, 그냥 조립해가지고 두 개를 비교하는 게, 아, 원래는 목표였는데, 아, 계획대로 되지 않네요. 역시 인생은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닌가 봅니다. 하나를 그렇게 말아먹고, 아, 이번 영상에서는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으흠. 이 그 무등급 자체가 퀄리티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요. 음, 그 조립하는 부분에서 제가 접착제를 중간중간에 사용하면서 할까 합니다. 아, 진짜 아구가 안 맞아가지고 덜렁덜렁거리고 <laughs> 파츠 뜨고 장난 아니었죠? 음, 그래서 이번에는, 어, 작업 중간중간에 접착제 사용하고, 어, 기본에 충실하면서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조립 시작할게요. 시작!
제가 한 영상당 칠 분을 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이번 영상은 <laughs> 제가 십 배속으로 이걸 그 편집을 하거든요. 십 배속으로 편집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포질 하는 데만 <laughs> 십 분 이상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또 추리고 추렸어요. <laughs> 추리고 추려가지고 사포질의 엑기스만 편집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아, 제가 진짜 무등급 이 아이를 위해서 사포질 하는 데만 열 시간 가까이 든 것 같아요, 정말. 아, 진짜 무한 사포질 보시느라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<laughs> 안녕.